자, 지금부터 갑니다. 백십구 쪽 단어 시험 일 번 체크하세요. Means 수단 한 번 더 해. Transport 운송인데 여기 명사로. 다음 feature 뭐뭐를 특징으로 하다요. Next manufacturer 제조업자. Request 요구, carving 조각, income 수입, show off 자랑하다. show에다가 off 붙이면 이렇게 되죠? 그런데 그거 알아요? show up은 뭘까요? 나타나다예요. Show는 보여지다. Show off는 자랑하다. Show up 나타나다. So, means, transport, feature, manufacturer, request, carving, 그 다음 income, 그 다음 show off까지 단어 시험이니까 check it out, check it out. 자, 어법상 틀린 거 딱 한 문제 나온다. 일 번 in Pakistan, 파키스탄에서는 트럭은 more than 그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뭐 이상이야? 수단 그 이상이다. 무슨 수단? Transport, 운송수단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 Thanks to 덕분에, variety 뭐야? 다, 양, 한. 누구 덕분에?
전투형.
Variety decoration 다양한 데코 덕분에. 데코가 뭐야? 장식 덕분에. 이 말이 뭐야? 야! 파키스탄에서는 트럭에다 장식을 하고 다녀. 꽃장식, 어, 뭐 자기 사진도 붙여놓고 가족 사진도 붙여놓고 다양한 장식 덕분에 Pakistani truck, 파키스탄 트럭은요, moving work of art 무슨 작품이다? 예, 술, 작품이야. 움직이는 예술 작품이야. What is beautiful? 뭐뭐한 것. 너무 괜찮죠? What is beautiful? 아름다운 것. About 뭐에 대해? An art. 아, 이 트럭에 있는 이 아트, 이 예술 작품의 아름다운 것이 뭐냐면 is 동사 자리 is 나왔죠. 그리고 what도 괜찮습니다. 아름다운 점은 that 더하기 완문이야. It 그 예술은 feature 특징으로 합니다. Unique design 독특한 디자인이 많아요. Bright color 아주 밝은 색이 많아요. 시간 되면 검색해봐요. 파키스탄 트럭. 그래서 밝은 색과 unique한 디자인으로 설계돼 있어. Not only that 그뿐만 아니야. But also 빠졌죠? Not only A but also B 뿐만 아니라 entire truck 트럭 전체가 decorate 꾸며져 있어. 말도 안 돼. 어떻게 트럭 전체를 다 꾸미지? <gasps> Inside 안에도 꾸미고 outside 밖에도 꾸미고 even 심지어 manufacturer logo 제조업자의 로고 알죠? 그 비엠더블유는 어떻게 생겼지?
말.
이렇게 생겼나?
이렇게. W W 그거 벤츠 아니에요?
이렇게 생겼지? 어, 벤츠인가? 그럼 비엠 아 어쨌든 그거 현대는 이렇게 생겼고 어?
이렇게 생긴
기아는 이렇게 생겼고 로고 있죠? 와, 그 트럭의 로고가 are made 만들어졌어. 어머, 이거 사역동사인데 목적보어 진짜 원형이 아니라 to 받았네. 와우, 지난번에 나왔죠? 사역동사 수동일 때는요, 원형이 to 붙어야 돼요. 와, 이 제조업자의 로고까지도 are made 만들어졌어. To look beautiful. Look 더하기 형용사 괜찮추. Painting. 와, painting도 칠해. Are used 흔하게 사용됩니다. And be of any style. 어느 스타일이라도 다 좋아요. Depending on 뭐뭐에 뭐야 이거? 뭐뭐에 따라서 request 요청에 따라서 of the owner request 아까 나왔죠? 이 주인의 요청에 따라서 페인트도 여러 가지 스타일로 해줘요. 어머, 사장님 얼굴 그려드려? 그러면 얼굴도 그려줘요. 트럭에다가. 그래서 오너의 요청에 따라서 어느 스타일도 다 만들 수 있어요. Some 어떤 사람은 choose to feature image of their children. 애들 사진을 그린대요. While 한편 others 어떤 사람들은 이거 어떻게 맞췄지? That of celebrity 셀럽의 이미지를 원해요. 친구야, 앞에 있는 이미지 가져가거든. 그럼 여기는 that of가 아니라 무슨 of야? Those of로 바꿉니다. 쉐쉐! 녹음할 때 that of 아니라 those of랍니다. 쉐쉐! So that of 단수는 that인데 지금 여기서는요, 셀럽의 그것들을 선호합니다.
단수면 대로 맞아요?
셀럽의 그게 뭔데? 셀럽의 이미지들. 반드시 같은 문장에 있는 명사를 대신하는 애예요. 대명사는. 그래서 여기서는요, 아이들의 이미지를 어떤 사람은 싫고요. 어떤 사람은 비티에스의 이미지들을 선호해요. 셀럽이 뭐야? 유명인사. 유명인사의 이미지들을 원해요. 그래서 같은 문장에 이 that, 이 those가 누굴 뜻하는지 잘 보고 여기서는 이미지를 뜻합니다. 사진들을 뜻해요. 애들의 사진들, 어떤 사람은 셀럽의 사진들. In addition to painting, 이것뿐만 아니라 all kinds of decoration from chain 그리고 wooden carving, 나무 조각도 하나 봐. To structural change, 구조적인 변화 이런 것들도 are used to create art on the truck. 이 트럭에 예술을 만드는데 사용돼요. Most truck owner, 대부분 주인들은요, spend more than their annual income. 이럴 수가. 연간 소득보다 more, 더 많은 금액을. 왜 그러는 걸까요? 내가 삼천만 원 받으면 삼천만 원어치를 투자해서 decorating 하고 앉아 있어요. Their vehicle, 그들의 차량을.
어, 어떻게 사냐?
내 말이 그 말입니다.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카푸.
그런데 설마 그걸 다 써서 하겠니? 한마디로 이 차 하나 꾸미는데 얘네 연간 소득 정도 든다.
그죠? 그래서 차를 어, 꾸미는 비용만 이렇게 많이 들어요. 그래서 한 번 꾸며서 십 년 타겠죠. 그러니까 n분의 일 하면 뭐 한 달에 한 삼십만 원 정도 드는 거지. It's no wonder. 자, 당연하다란 뜻이에요. That 더하기 완문은 당연하다. 아, 드라이버들이 그래서 되게 자랑스러워하는 거야. And love to show them off. 자랑하고 싶어해요. So, 파키스탄의 특이한 트럭들, 트럭이 그들의 identity를 나타낸다는 거죠. 정체성. Let's go, let's go. 뒤에 오세요. 어, 바로 보이죠? 파운데이션 시험 볼 거예요. 토대, 기초. Seemingly 겉보기에 trivial 사소한. Generosity 관대함은 없어.
파운데이션?
관대. 파운데이션 토대 기초. 그래서 화장할 때 파운데이션 바르죠. 가장 기초로 바르는 화장품이에요.
세상에 비슷한.
Seemingly 겉보기에 trivial 사소한 하찮은 generosity까지 단어 시험입니다. 위로 다시 오시고요. 하나씩 볼게요. 하지만 요즘에는요, 모의고사에서 이런 스타일은 빠졌습니다.
여기선 서, 설립 재단은 나와야 돼요.
음.
파운데이션 이거 똑같네요, 스펠링.
네. 네, 맞아요. 재단도 있고 여기서는 기초입니다. If 마냥 living a happier life, 너 행복하게 사는 것이 is your goal, 너의 목표라면, 어, 너 행복을 목표로 하고 있니? There are five essential things. 다섯 개의 필수가 있습니다. You should do. 네가 해야 될 거 다섯 개 있어. Every day. 맨날 맨날에. 너 행복함이 목표야? 그럼 맨날 맨날 이 다섯 가지를 해라. The first of these. 이것 중 처음은요. Connect with other. 남과 연결되는 거야. 이 말이 뭐야? 혼자 있지 말고 남과 함께 connect, 연결하라고요. Strong social relationship, 사회적인 관계는 내 사회관계가 단단하면요. 그것이 바로 토대가 돼요. 뭐의 토대? Satisfying life. 그러니까 우울증 걸린 사람 왜 그런 줄 알아? 맨날 혼자 있어서 그래. 밖에 나가서 사람들 만나고 사회관계를 잘 돈독하게 놓으면요. 그게 만족스러운 삶의 기초입니다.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라고요. Second, 두 번째는요. Active, 적극적이야. Active하게 살아. When you find you're feeling down, 네 스스로가 좀 뭐야? Feel down, 우울한. 좀 기분이 안 좋아? 우울해? 운동해요. Such as walking or cycling with friends. 친구랑 같이 걷거나 사이클 타는 거. 이것도 is죠. 왜요? 주어는 physical exercise거든요. 동사는 is가 이죠. 이거는 certain 확실히 improve your mood 기분을 나아지게 할 거야. 우울하면 나가서 뛰어. 삼 번. Third thing. Pay attention to 집중해. 어디에 집중해요? Your surrounding. 이거 뭐야? 주, 변, 환, 경이야. S까지 붙여서 그 뜻이야. 주변 환경에 집중해라.
Being aware of, 인지 하라는 뜻이죠. Being aware of, 인지해라. 잘 알아둬. Seemingly 겉보기에는 사소한 디테일이라도 잘 보고 다녀. 아니, 이렇게 어떻게 살아? 이거 다 하고. 겉보기에 사소한 디테일이라도 잘 인지하고 다녀라. Like 예를 들면 classmate, 너의 반 친구가 허, 머리를 잘랐다든가 아니면 changing season, 어머 봄이 왔네 요런 거. 어머 계절이 바뀌네. 요런 겉보기에는 좀 사소한 디테일까지도 잘 인지해라. 주변을 잘 살피라는 거예요. 야, 너 오늘 뭐 했니? 왜 이렇게 예쁘니? 이런 말도 해주시고요. 너 머리 잘랐니? 이런 식으로. 그러면 you'll feel alive. 조금 더 살아있는 느낌이 있어요. 오늘 봄이네요. 봄이면 밖에 나가서 산책도 하고 가을이면 낙엽도 밟아보고 그러는 얘기야. The fourth, 행복하게 사는 네 번째 조건. To keep 뭐 하래요? Learning, 계속 배우래요. Wow. Curiosity, 호기심은 좋아. For your brain, 네 뇌에 좋아. So, experiment with, 실험하세요. 어머, 이건 아줌마한테 하는 얘기네요. 새로운 요리법을 실험해봐. Or 아니면 teach, 가르쳐 yourself, 너 스스로에 가르쳐. 그게 뭐야? 독학이야. Teach yourself는 너 혼자 한번 배워봐. 독학해봐. 새로운 스킬을, 능력을. 어떤 능력? Make you 뭐 받냐? Make 오형식인데 뭐 받냐고 목적 보어 자리에 형용사 받아요. 오형식은요, 형용사 목적 보어로 무조건 받아야 돼요. 해석은 그런데 행복하게, 하게라고 해석해. 그게 포인트야. 오형식은요, 목적 보어 자리에 형용사밖에 못 나와요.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새로운 스킬을 연마해봐. 유튜브 보고. 마지막. Give to other. 남에게 베풀어라. Generosity. 콤마 찍고 which에. 관용, 관대함은 one of the most basic characteristic, 가장 기본적인 특징이나 성격 중 하나입니다. Human being, 인간의 특징 중 하나는 남에게 관용을 베푸는 거야. 이것은 lift your spirit, 너의 사기를 증진시켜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남도 어머 joy, 기쁨을 느끼죠. 작은 거라도 남에게 주는 거 베풀어라. 그럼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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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happy, which 정답은 쓰리가 되겠죠. 콤마 찍고 which 나오셔야죠. So the answer is happy. 그 다음 which요. 다음 number four. 어, 내 서양 안 할 거고요. 우리 모음 자음 보자. Vowel consonant, 어, vowel consonant. 그래서 씨브이씨라고 하죠. 자음 모음 자음으로 끝나면 끝에 있는 자음 한 번 더 붙여. Differ 다르다.
자, recognize 알아보다 말고 공인하다로 가겠습니다. 공인인증서. 너를 직접 공인해주겠다. 공인. So, vowel, consonant, differ, 그 다음 recognize까지 단어 시험 보겠습니다. 자, 밑에 또 있어요. People on the Canary Island of La Gomera in the Atlantic Ocean. 여기에 있는 라 고메라에 있는 카나리 섬의 그 사람들은 have 뭘 가지고 있어요? Unique way of communicating. 의사소통 능력이 되게 특이해요. 그들의 언어 뭐라 불려? 아, 뭐 뭐라 불리는 당연하죠. ed를 바꿔서 녹음한다. 그들의 언어 called 뭐라 불러? 실보고메로라고 불리는 실보고메로라 불리는 그들의 언어는요. use whistling. 어머, 얘네들 휘파람 사용해. 안 되네. 휙 이렇게 해. 뭐가 아니라 말이 아니라 휘파람으로 대화해요. 후후후후. 너 오란 얘기야, 일로. 실보고메로라는 휘파람 언어는 world 우리 세상에 있는 유일한 fully 완전히 developed 와 완전히 발달되고 널리 쓰이는 whistle language 유일한 whistle 언어예요. 휘파람 언어야. 이 feature 거기에 특징은요. 또 나왔네요. 앞에 있는 특징으로 하다. 두 가지의 사운드가 있습니다. For vowel 모음에서는 두 가지의 휘파람 소리가 있고요. For 네 가지를 consonant 자음으로 쓴다는 거죠. 자음에는 네 가지의 whistle이 있어요. 야, 얘네 좋겠다. 모음 두 개, 자음 네 개로 끝이야. 모든 언어가. 그럼 네 가지 사운드가 어, consonant이 되는 거예요. Each 각각 differ 근데 다 달라. From the other 나머지랑 다른 의미가 있어요. Pitch 음정 높낮이가 다르고요. Whether it is held for long or short 길게 하는 거 짧게 하는 것도 달라. 휘 이것도 다르고 휘 이것도 다르고 휘 이것도 다르고 휘 이것도 다르고 음정이 달라요. People on the island 이 사람들 who 당연히 who죠. 야, 설마 island라서 안 한 줄 알아? 얘잖아 지금. 섬에 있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speak the language 이 언어를 직접 말하는 사람들은요 deliver any message 어느 메시지도 이 휘파람으로 다 돼. Not only 이거 사 번 고른 사람 지금 not only 도치 도치 됐잖아. 동사 아니고 어, 브이에스잖아.
그 뒤에 특수구문에 있더라고요.
아, 진짜 그럼 not only 도치됐죠. not이 맨 앞에 나왔어요. 그럼 무조건 도치입니다. 그래서 vs 자리 바꾸는 거예요. Not only뿐만 아니라 실보 고메로는 interesting 흥미로운 언어뿐만 아니라 but also 뿐만 아니라 be used 사용돼요.
Communicate, 의사소통합니다. 먼 거리까지 가능해. 내가 휘파람 불면 저기서 이 마일까지. 야, 이 마일이면 몇 킬로냐? 한 오 킬로 되냐? 엄청 멀리까지 그게 소통이 가능해. 나 이거 전에 티비에서 봤는데. 이름도 이걸로 불러. 휘 하면 자기 이름이야. 되게 특이해. Its many feature, 여러 특징 때문에 이 language는요, recognize, 공인됐습니다. 와우, 나와. Masterpiece 시험이야. Masterpiece of the oral and intangible heritage of humanity 밑에 있어요. 인류 무형문화유산 by UNESCO. 거기서 나는 이걸 볼 거야. Masterpiece 걸작. Oral 구어란 뜻이죠. 말하는 그건 시험 안 볼 거야. Intangible 시험 볼 거야. 무형의. Tangible 형태가 있는, intangible 형태가 없는 무형 문화 유산으로 유네스코까지 올라갔대요.
그래서 백이십 쪽 밑에 단어 한 번만 보여주세요.
대단해요. 백이십 쪽 단어가 어디 있어요? 어? 지웠는데요.
그럼 안 외우죠 뭐.
안 보여요. 다음입니다. 요 다음까지는 할 거라 그랬죠? 미니 테스트 요 뒤에 주제까지 가면 되겠네요. 와, 딱 맞네요. 백이십사 쪽 일 번 정전기 static electricity.
이건 학교에서 배워서.
오른쪽으로 오세요. Component 요소, potential 잠재적인, friction 마찰, apply 신청하다 말고 크림 바르다 할 때 바르다로 갈게요. Barrier 장벽, accumulate 축적되다, build up 축적, build up.
동물.
So 밑에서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올라가는 거 build up이라고 그러죠. 그래 축구에도 나오죠. Static electricity, component, potential, friction, apply, barrier, accumulate, build up 이렇게까지 자 확인하셨죠? 그럼 다시 올라갈 거예요. 오늘의 last 지문 바로 미니 테스트 number one. 주제 파악하세요. Most people, 대부분 사람들은 experienced 경험해 본 적 있습니다. Unpleasant 이 뭐야? 불쾌한. 깜짝 놀라. 근데 되게 불쾌해. 뭐 때문에? 정전기 충격. 내가 얘랑 오 static 정적인 가만히 있는 전기란 뜻이야.
Static이 뭐예요?
그래서 정전기예요. 어, 내가 쟤랑 했다가 어 스파크가 튀잖아. 뭐라 그래 그거? 어, 야 정전기 해갖고 칙 소리 나잖아. 깜짝 놀랄 때 있어. 그런데 왠지 전기가 흐르는 것 같은 조금 기분은 좀 불쾌해요. They can be quite painful. 왜? 찌직하면 아파. Cause damage. 어머.
Damage, 손상 일으킬 수 있다. 어디에? 전자 component 구성 요소. 한마디로 티비랑 정전기 오르면 티비에 손상을 줄 수 있어. 망가질 수 있어요. 전기 제품이. 사람끼린 괜찮아. Thankfully, 다행히 there are ways to lower, 줄일 수 있습니다. Amount of potential friction, 그 마찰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And 그리고 어 나왔다. Prevent A from ing. 뭐야? A가 ing는 걸 막다. 이 정전기가 생기는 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One way, 그 방법은요. 정전기 어떻게 막아요? 제가 자주 쓰는 방법이에요. 겨울에 바지나 치마가 다리에 막 들러붙어. 그 정전기 때문이다? 그럼 어떻게? Apply! 발라. Moisturizer. 로션 발라. Moisturizer가 로션이야. 로션 바르면 돼. 어디에? Your skin. 야, 로션 바르면 돼.
로션은 그럼 뭐예요?
로션이 여기서 moisturizer 수분 공급하는 거예요. 그게 로션입니다. 로션 바르세요. 특히 이날 cold 추워, dry 건조한 겨울에 옷에다가 로션 바르거나 손에다가 로션 발라요. The moisturizer, 이 로션은 이거 로션으로 해석하면 돼. Act 기능을 합니다. Barrier 장벽을 해줘요. 너의 피부에. 그리고 that 이 장벽이 막아줘. 또 나왔어. Prevent A from ing. 정전기가 쌓이는 걸 막아줍니다. 그래서 치마 입는 사람들은 치마 안에다가 막 이렇게 발라. 로션을 바르면 돼. The clothes you wear, 네가 입는 옷은요, affect 영향을 미쳐. 얼마나 많은 정전기가 만드는지 around you. 그러면 옷도 조심하세요. If you wear clothes, 어떤 옷 made of polyester나 나일론으로 만들었다면 그 안에 라벨 써 있습니다. 폴리에스터나 나일론으로 만든 그런 옷을 입고 있다면 정전기 많이 나. Likely to be shocked. 너 아마 정전기 많이 올릴걸? 여러분 체육복 폴리에스터예요. 딱 보니까. 정전기 많이 일어나요. Well, 이러한 material 재료는 static charge 정전하를 굉장히 많이 쉽게 보유할 수 있거든. 정전하 밑에 있지만 저도 이과가 아니라 문과라 사실 무슨 뜻인지는 잘 몰라요. 정전하가 많거든요. 뭐 전기를 보유하나? 몰라요. However, 그런데 clothes 어떤 옷 made of cotton 면이나 울로 만든 옷은 less 덜 일으킵니다. Static 정전기가 accumulate 축적되는 게 조금 덜해요. So they are the best option for dry weather. 건조할 때는 면이나 울, 따뜻한 울을 입어. 울이 뭔데요? 스웨터 같은 거. 근데 나는 스웨터도 잘 나던데 정전기.
그래서 우리 static electricity를 막을 수 있는 방법 몇 번? 이 번. 전략. 피하는 전략. 정전기가 build up, 만들어지는 걸 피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수고하셨어요.